안녕하세요. 주간 북아현뉴타운 4월 마지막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들 황금 연휴는 잘 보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원래 어제 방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사 일정을 미뤄두셨던 분들이 이제 방도 많이 보러 오시고, 그 다음에 공덕 1구역에서 재개발, 재건축 이주명이 떨어져서 그분들도 이쪽으로 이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오시고, 그리고 북아현 2, 3구역의 급매성 매물을 찾는 분들도 전화 상담이나 또는 방문도 많이 하셔가지고 어제 좀 제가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늦게 오늘 좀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4월 마지막 주 북아현 2, 3구역을 정리를 해드리면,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에 급매성 매물로 프리미엄 6억 5천에 매매가 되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주 들어서는 이제 아직 거래된 내용들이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급매성, 전세성 이런 매물들이 이제 소진이 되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비싸게 나온 매물들 중에 이제 매매가 안 된 매물들은 매도인들이 걷어들이는 그 매물도 지금 몇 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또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그런 줄다리기가 좀 다시 시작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북아현 3구역도 북아현 2구역과 마찬가지로 이제 급매성 매물들이 한 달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4월 1일에 실거래가 조회해서 프리미엄 5억 7천에서 8천 사이에 거래가 됐다고 이제 지난주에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번 주에도 6억 밑으로 5억 9천, 프리미엄 5억 9천에 이제 빌라 매물이 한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계속 급매성 매물로 매매가 됐는지 아니면 실제로 시세로 굳혀져서 갈지는 좀 앞으로 한두 주를 좀 더 봐야지 이제 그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아현 2구역, 3구역 둘 다 이제 6월 말 잔금, 6월 말 증가세 배제 혜택이 끝나는 시점이라 앞으로 나온 매물이 얼마에 팔리느냐가 실제 이제 북아현 2, 3구역의 시세가 될 확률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거래되는 내용이 없어서 이제 생략을 하고요. 북아현 3구역 거래 정보를 보시겠는데요. 일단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첫 번째 매물 같은 경우는 빌라 매물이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이 5억 9천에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4월 초에 5억 7천 8천의 실거래가에 비춰 보면은 조금 이제 1,000만원 정도 높은 금액인데요. 그래도 이제 그동안의 북아현 3구역의 호가에 비하면 조금 약간 급매성 매물의 가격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리고 초기 투자금은 6억이 들어가는, 프리미엄도 5억 9천이고 초기 투자금이 6억이면 괜찮은 매물입니다. 그리고 특징으로서는 입주가 가능하다. 그래서 뭐 보증금은 지금 확인이 안 되지만 대략적으로 예상을 하면은 입주 가능할 정도면은 방 3개 정도 되고 13평에서 15평 정도 되는, 보증금으로 따지면 1억 5천에서 2억 정도 되는 그런 매물이다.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물 같은 경우는 다가구 매물인데요. 특징에 보시면 원 플러스 자격이 된다. 이렇게 좀 서술을 해놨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 표에서는 가격만 나오는데 일단 감정가액이 4억 5천이면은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뭐 이 가격으로 가격만으로서는 원 플러스 원을 받을 수는 없고, 대신에 면적이 34평, 24평을 합친 대략적으로 연면적이 145제곱미터 이상 되기 때문에 그래서 면적으로 보면은 원 플러스 원 자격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매물이에요. 그래서 프리미엄이 6억 5천에 거래가 됐고요. 매매가는 11억. 그 다음에 보증금이 이제 4억 2천. 4억 2천이면은 거의 월세는 거의 없고 전세가 좀 많이 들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기 투자금은 6억 8천. 이 부분도 상당히 프리미엄 대비 초기 투자금 면에서 원 플러스 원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초기 투자금은 이제 6억대에 들어가는, 그래서 초기 투자금이 지금 다른 매물에 비해서 저렴하게, 그래서 이제 접근하기 좋은 그런 매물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는 프리미엄보다는 초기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매물들이 4월 마지막 주에는 거래가 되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5월 연휴 들어서 좀 분위기가 좀 다르게 좀 변하고 있는데요. 4월 같은 경우는 거의 매수 문의도 없고 이제 매매도 거의 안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5월 초 들어오면서 특히 이제 이번에 황금 연휴를 맞이하면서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도 많이 오고 방문도 많이 오셔가지고 급매성 매물, 재개발 매물들을 많이 찾고 있는데요. 제가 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방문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이거 더 떨어지지 않냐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시는데, 재개발이라는 게 좀 특수한 상황이 있어가지고 전반적인 가격이 하락세에 있다고 하더라도 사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업의 진행 여부에 따라서 이 하락세가 어느 순간에 멈추거나 또는 반등이 되는 그런 변수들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 변수의 대표적인 게 총회인데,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말에 이제 총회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3구역도 이런 분위기라면은 상반기 봄이 지나기 전에 총회를 할 확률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하락세에 영향을 미쳐서 보합세를 가거나 아니면 조금 이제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큰데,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제 이런 하락세에 접어들기 시작할 때, 그리고 실제로 지금 북아현 2, 3구역은 7천, 8천만 원이 빠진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치고 칠 때까지 기다리게 된다면 사실 그때는 이제 바닥치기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때 되면 매수하겠다는 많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좋은 조건에 좋은 매물을 오히려 역으로 찾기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조금 더 내려갈 수는 있지만 나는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매물을 좀 잡겠다, 이런 분들은 지금 매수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오셔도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리는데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주 잘 참고하시고 투자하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소식을 갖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